하나님의 말씀 한번 봅시다. 디모데후서 4장 1절로 8절 말씀인데 오늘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여러분 누가 심판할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심판대를 말씀하지만 그 심판대의 최종 판단을 결정의 키를 쥐고 있는 분은 따라봐요. 그리스도 예수님이 심판대에 딱 있을 거예요. 그리스도의 심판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전부 누구 앞에 가서 심판받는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심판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7절 8절 같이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 윤정인 전도사님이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네. 먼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목을 한번 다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학생부터 그리고 어른분들까지 모두가 한 번쯤 혹은 여러 번 정말 생각하는 주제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고민에 대해서 제가 기도를 많이 하고 말씀을 찾아보다가 제가 받게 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 시작을 오늘은 제 친구들에게도 얘기를 하지 않았었던 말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굳이 숨긴 것은 아니었고요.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6년 전, 19살의 윤정이는 신년 말씀 카드를 뽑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네, 이 말씀을 딱 뽑았는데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말씀인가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제 바로 옆에 앉아 계시던 어머니는 너에게 항상 복을 주노라 이런 말씀을 받았었는데 나는 왜 이 말씀을 주신 걸까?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1년이 지나고 다시 이 말씀을 보게 되었을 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하신 거였구나. 네, 오늘의 제목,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이 질문을 제가 고3 때 똑같이 했었습니다. 정확하게 당시의 심정은 어떤 대학을 가야 할까 였었습니다. 저는 유치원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꿈이 선생님이었습니다. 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결국 제가 영남신학대학교에 들어와서 교직을 따고 선생님이 됐긴 됐었는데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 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성적 앞에 선생님에 대한 꿈이 막혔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내 꿈은 선생님이었는데 난 이걸 이제 하지 못하네? 그러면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대학을 가야 하고 어떤 과를 선택해야 할까? 정말 막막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생각했습니다. 아, 나는 잘 모르겠으니 하나님께 기도하자. 말씀을 열심히 찾아서 하나님의 뜻을 찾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고등학교 때 야간 자율학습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때에도 저는 항상 성경을 계속 열심히 읽었습니다. 나중에 선생님께서 제가 너 혹시 이단 같은 이상한 곳에 빠진 건 아니지? 라고 물어보실 정도로 좀 많이 읽었었나 봅니다.
네, 그래서 그때 당시 저는 눈과 귀를 활짝 열고 하나님의 뜻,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라고 열심히 애썼습니다. 물을 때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제게 답해 주셨습니다. TV를 틀어도 또 예배 때 찬양을 부를 때에도 그리고 수련회에 가서도 항상 주시는 말씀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그리고 너의 삶을 주님께 바쳐라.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길이 정말 하나님이 저를 향하신 그 길이 맞나요? 그러면 제가 확신이 들도록 제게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날도 한 날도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러 제가 거제도에 있는 제 모 교회에 갔습니다. 가서 기도를 드리러 딱 올라갔는데 진짜 본당과 십자가의 모든 불이 꺼져 있는 거예요. 네, 저는 그때 19년 동안 그런 광경을 처음 봤었습니다. 저희 모 교회에서는. 그래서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좀 무섭다 싶어서 이제 그 불을 찾아줄, 켜줄 사람을 찾으러 나갔습니다. 그래서 고등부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고등부 목사님과 함께 본당으로 올라와서 불을 켜려고 봤는데 다른 불은 다 켜지는데 십자가 불만 꼭 안 켜지는 겁니다. 다시 그 스위치를 살펴보니까 수리 중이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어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정인아, 그냥 이 불만 켜놓고 기도해 하고 가시고 저도 화장실을 다녀왔습니다. 근데 딱 저렇게 모든 불만 다 꺼지고 십자가 불만 딱 켜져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러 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읽고 기도를 시작하자 하려고 옆에 있는 성경책을 폈습니다. 제 성경책은 아니었고 교회에 놓여져 있는 비치되어 있는 성경책이었습니다. 그 성경책을 딱 드는데 어떤 낡은 종이 하나가 툭 떨어졌습니다. Thessalonians chapter 5 verse 16. 저희가 함께 찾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17절, 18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네, 찾으신 분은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PPT에는 안 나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그렇게 쭉 읽어가는데 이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27절 말씀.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그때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이 말씀을 사람들에게 읽어줘야겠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돼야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주일날 누군가가 저를 깨우는 목소리에 잠에서 깨어 듣게 된 말씀의 제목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말씀을 통해 저는 이 길을 걷게 됐습니다. 그때의 말씀을 다시 곱씹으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게 하시니 하나님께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정작 이 말씀을 전할 기회가 없었었는데 6년이 지난 지금 우리 행복한 교회에서 다시 이 말씀을 읽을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또 그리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저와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묵상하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디모데 후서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이 두 말씀 모두 바울이 쓴 말씀입니다. 네, 당시 이 성경을 쓴 바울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보여주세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면서 자신을 시기하는 사람들을 피해서 이곳 저곳으로 도망 다녔습니다. 저기 보시면 데살로니가 전서 밑에 베레아라고 적혀 있는 곳에 바울이 서 있죠. 그래서 베레아, 다음 아덴 등 여기저기로 쫓겨다녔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떠나 있는 동안 자신의 동역자이자 수제자, 자신의 제자인 디모데에게 데살로니가로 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가 전해준 데살로니가의 상황을 듣고 쓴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당시 핍박받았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믿음을 잃지 않는 너희를 칭찬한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고 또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흘러서 이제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이 사형당할 것을 예상하고 디모데에게 쓴 편지가 바로 디모데 전후서입니다. 그 디모데 전후서에서도 역시나 전도자의 삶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때 바울이 말한 때, 시기와 지금 우리의 모습은 정말 많이 닮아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아멘. 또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네, 바울이 말한 그 당시의 때입니다. 지금은 우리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죠. 그래서 마지막에 5절 마지막에 보면 여기서 너희가 돌이키라 라고 바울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제목이었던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에 관해서 바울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우리에게 하고 전하고 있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그리고 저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의무를 다 하고 계십니까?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해주고 계십니까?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십니까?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십니까? 악을 선으로 갚으십니까? 모든 사람을 대할 때 항상 선을 따르십니까? 항상 기뻐하십니까? 쉬지 않고 기도하십니까? 범사에 감사하고 계십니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계십니까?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십니까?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십니까? 이 질문으로 드렸던 말씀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살아내는 것이 벅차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혹은 그렇게 살아내지 못한다고 마음이 무너져 내릴 수도 있습니다. 나의 힘으로는 정말 안 되겠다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을 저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십니다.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시며 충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이사야 46장 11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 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뜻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내가 나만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아까 기억하시죠, 여러분? 디모데 전후서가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디모데에게 쓴 편지였다는 것. 그래서 바울이 자신의 죽음을 예상하면서 쓴 말씀입니다. 바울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위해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 두셨을 것을 믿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의 소망을 주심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9절 말씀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아멘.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5장과 디모데후서 4장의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선택하게 된 이유, 그리고 당시 바울의 상황, 그 상황이 우리의 모습과 닮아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가며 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이루시며 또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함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고 두리번 두리번 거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이 이루심에 함께 이루심의 힘을 얻어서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